오늘도 온 마음과 정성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러 오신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해서 하늘로부터 오는 위로와 힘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금요일에 하루의 사역을 마치고 집에 돌아갔는데 제 아내가 오징어를 넣은 김치 부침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김치전에 들어있는 그 오징어가 너무나 두툼해서 제가 맛있다고 하니 제 아내는 저에게 칼이 잘 들지 않아서 그 오징어를 자르는데 고생을 했다고 하면서 저에게 칼을 갈아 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오랫동안 칼이 잘 들지 않았는데 칼을 갈지 않은 채로 오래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숫돌을 찾아서 칼을 갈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거친 돌로 여러 번 칼날을 갈고 다시 고운 돌로 칼날을 세우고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저는 이렇게 무뎌진 칼을 갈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은혜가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오래 쓰면 무뎌지는데 우리는 무뎌진 채로 그냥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귀찮아서, 때로는 그냥 방치한 채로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영성을 그대로 둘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무뎌진 칼을 그냥 사용하다가 손을 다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우리의 무뎌진 신앙과 영성을 그대로 방치하면 그로 인해서 우리 가운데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도구가 그러하듯이 우리의 신앙과 삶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오래 사용하면 무뎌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뎌진 칼을 갈아서 사용하듯이 다시 우리의 무뎌진 마음과 우리의 무뎌진 신앙과 무뎌진 우리의 영성을 우리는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때로는 거친 돌과 같이 금식을 하면서 또한 성경을 읽고 또한 특별한 기도의 시간을 가져보기도 하고 또 고운 돌로 나를 세우듯이 잠잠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고 우리에게 주신 그 예배에 참석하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이해하는 믿음의 노력으로 우리는 우리의 영성을 다시 세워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신앙 그리고 우리의 영성이 무뎌졌다면 거친 돌과 고운 돌과 같은 여러 가지 믿음의 도구들로 우리의 믿음과 영성을 다시 세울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마음으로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할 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무뎌진 마음과 믿음을 회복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무뎌진 마음과 믿음을 회복합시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진부함과 타성을 버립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진부함과 타성을 버립시다. 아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의 전투에서 실패하였습니다. 그들이 이 전쟁에서 패배한 이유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묻지 않았던 것과 그들 가운데 있었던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계산하지 못한 결과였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실수로 인해서 전쟁에서 패배하고 큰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이 실패로 주저앉아 있는 것을 바라지 않으십니다. 그들이 이 실패를 극복하고 다시 믿음으로 일어나 달려가기를 원하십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내용으로 실패를 극복하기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혹시 이 말씀을 들으실 때 우리가 실패하며 좌절했다면 무엇부터 시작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아시고 더 믿음으로 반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는 아이성에서의 참담한 실패 앞에 옷을 찢고 말을 잃어 하나님의 궤 앞에 엎드려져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계획해놓은 단계에서부터 하나님께 엎드려지면 좋았을지 모르지만 그는 이 실패 앞에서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6절의 말씀인데 우리 6절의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옷을 찢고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여호와의 궤 앞에 엎드려져 있었습니다. 히브리 사람들이 슬픔과 극도의 고통을, 이 탄식을 나타낼 때 이런 자세를 취하기도 합니다. 창세기 37장 24절과 민수기 14장 6절의 말씀을 보시면 야곱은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잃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의 옷을 찢었습니다. 또 민수기도 보시면 가나안을 정탐하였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 앞에 그들은 탄식하면서 옷을 찢었습니다. 바로 옷을 찢는 것은 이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행동은 요엘 2장 13절의 말씀과 같이 애통하며 회개하는 자들이 취하는 자세입니다. 티끌을 뒤집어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 겸비함과 자신의 연약함과 비천함을 표시하는 행동입니다. 이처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실패 앞에서 슬퍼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와 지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며 이 패배의 해결책을 그들은 찾고자 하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여호수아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여호수아와 이 이스라엘의 장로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만약 실패하였을 때 우리는 무엇부터 해야 하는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실패를 극복하기 위해서 또다시 우리가 회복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분명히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사야 58장 9절에 하나님은 고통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또 열왕기하 22장 19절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함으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 백성이 하나님께 나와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그 음성을 듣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실패의 원인 앞에서 자신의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며 통곡하고 나간다면 내가 너의 말을 듣겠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실패 앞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먼저 취해야 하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기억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실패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취해야 하는 믿음의 자세는 바로 하나님 앞에 겸비하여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는 것부터 시작되어야 함을 기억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으로 실패를 극복하기 위한 믿음의 시작을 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실패를 만났다면 먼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먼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 겸비함으로 많은 시간을 보낸 여호수아는 이제 입을 열어서 자신의 심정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여호수아는 자신의 계획하는 단계 이전에 그가 기도하지 않았고 죄의 문제를 개선하지 못한 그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또 하나님께 묻지 않았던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후회하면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며 하나님 앞에 탄식하기를 시작합니다. 그것이 오늘 7절의 기록인데 우리 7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그는 하나님께 자기 백성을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이유가 아모리 사람의 손에 멸망시키려 함이었냐고 하나님 앞에 따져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라리 요단 동편을 차지하는 것으로 만족하고 이 강을 건너지 않는 것이 나을 뻔하였다. 그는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의 말씀을 읽으면서 실패 앞에서 그가 쏟아내는 기도의 내용을 보고 조금 실망하였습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 자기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했으면 어땠을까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신들이 계산하지 못한 이 죄의 문제를 그냥 하나님 앞에 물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저는 또 한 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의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탄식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8절부터 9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수아는 이 패배가 결코 작게 볼 수 없는 것이라고 단정짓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아이성에 패배하여 돌아섰다는 소식이 가나안 사람들에게 들리면 그들이 함께 달려들어 이스라엘을 세상에서 진멸시키게 될 것이라고 그는 부정적인 예견을 하고 있습니다. 자, 8절과 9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낙심에 사로잡혀 있는 여호수아는 이처럼 탄식과 후회, 염려와 부정적인 예견을 지금 쏟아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실패를 경험해보지 못했던 지도자 여호수아는 이렇게 실패 앞에 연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하나님은 이 실패의 경험을 통해서 여호와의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하시고 그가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셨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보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수아의 탄식과 후회, 원망과 부정적인 예견은 마지막에 이런 기도로 마무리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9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수아의 기도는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여호수아의 기도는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십니까? 라는 질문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여호수아의 이와 같은 고백은 그 자체가 지금까지의 절망적인 분위기를 일순간에 역전시킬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시며 또한 하나님은 그의 이름의 영광을 결코 빼앗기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여러분, 가나안 땅의 전쟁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영토를 차지하기 위한 영토 확장의 전쟁이 아니라 관영한 가나안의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심판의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전쟁의 결과에 대해서 책임지실 분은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이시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바로 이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마지막 여호수아의 기도는 여호수아에게 믿음과 또한 그에게 담력과 그 패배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진지하게 고민할 수 있는 기회를 그에게 주었던 기도의 내용입니다. 비록 여호수아의 기도가 탄식과 원망과 불평, 그 부정적인 예견으로 시작되었고 또한 이어지고 있지만 그 기도는 하나님의 이름과 그의 뜻에 대한 소망으로 지금 바뀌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의 모든 소망의 근거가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비록 탄식과 원망과 불평과 부정적인 예견으로 우리의 기도가 시작되어진다 하더라도 우리의 기도는 언제나 하나님의 크신 이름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또 그 기대로 우리의 기도가 마무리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른 기도입니다. 비록 처음에는 우리의 마음이 답답하고 우리의 마음이 격동되어서 하나님 앞에 불평과 원망을 쏟아낸다 하더라도 우리의 기도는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소망으로 마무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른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바른 기도의 모습을 보시면서 실패를 극복하기 위한 엎드림과 이러한 바른 기도를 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실패한 자들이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 분명한 답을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신실한 자들도 때때로는 그 절망적인 순간이 찾아왔을 때 원망하는 기도, 부정적인 예견을 쏟아낼 수 있다는 사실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원망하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들이 드릴 수 있는 기도임을 우리는 또 알아야 하고, 더 나아가 우리가 이 실패와 원망으로 인해서 생겨나는 이 부정적인 예견에 대해서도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함부로 마침표를 찍거나 어떻게 하시려 하십니까? 라고 따지기보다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비록 우리의 기도가 불평과 원망과 탄식으로 부정적인 예견으로 채워진다 하더라도 여러분, 마지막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이름을 기대하는 믿음의 고백으로 마무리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교만과 불순종으로 우리가 실패하였을 때 우리는 주님께로부터 더 멀어지지 말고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여호수아가 비록 원망과 부정적인 말을 쏟아내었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졌을 때 그는 이 실패를 극복할 수 있는 응답을 하나님 앞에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여호수아의 탄식의 기도 속에서, 실패한 자가 당한 이 기도 속에서 긍정적인 것을 보시면서 그것을 롤모델로 삼고, 또 여호수아에게 있었던 연약한 모습은 반면교사로 삼으시면서 실패를 극복하기 위한 시작을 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소연하고 있는 여호수아를 향한 하나님은 말씀은 그에게 일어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이렇게 반문하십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려져 있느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사실 아이성의 전투의 실패의 원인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안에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더 열심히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탄식하면서 원망과 불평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내부의 문제를 잘 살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있는 이 죄의 문제를 살피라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있었던 이 죄를 말씀하실 때 다양한 여러 가지 표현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그대로 직역하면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다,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갔다, 도둑질했다, 또 속였다, 그것을 그들의 물건 가운데 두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 아간의 범죄, 이스라엘의 범죄에 대하여 지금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표현은 한 가지 범죄 속에서 여러분 여러 가지 복합적인 죄의 요소가 담겨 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과적으로 드러난 죄뿐만 아니라 그 범죄 속에 들어가 있는 다양한 인간의 죄성까지도 엄중하게 다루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아간 한 사람의 범죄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전체의 범죄로 규정하셨습니다. 바로 이렇게 규정하시는 것은 아간의 범죄에 대해서 주변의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또 백성들이 에게도 이렇게 아간과 같은 욕심과 욕망과 범죄하고 싶은 충동들이 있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지적하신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서 범죄의 한 가지가 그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여러 가지 담겨있는 이 죄성과 이 공동체의 문제까지도 하나님이 다루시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원망하며 불평하기보다 이스라엘의 죄 가운데 있는 이 죄성을 깨닫고 그 문제를 먼저 찾고 해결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여호수아의 탄식, 그리고 그 탄식에 대한 하나님의 음성은 그들 가운데 있는 죄의 문제가 있다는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많은 경우 우리가 기도 중에 듣게 되는 하나님의 음성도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발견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있는 죄의 문제를 깨닫게 하시며 또한 우리가 모든 것을 하나님께 책임을 전가하고 있거나 스스로가 행해야 할 일들을 등한시한 채로 있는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바른 기도로 나아갈 때, 우리가 실패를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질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이러한 깨달음을 주시고 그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제거하게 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이 죄에 대해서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또 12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그들이 실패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범죄한 사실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 곧 진멸하여서 주께 영광을 드려야 하는 그 물건을 취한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 앞에 바친 것이 되어서 그들이 실패하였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을 간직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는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가로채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챈 자들은 이러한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하나님의 분명한 경고입니다. 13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또다시 동일한 말씀을 반복하고 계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서 제하기까지는 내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12절과 13절의 말씀을 잘 보시면 반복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을 제하기 전에는 능히 대적을 맞서지 못한다. 바로 하나님은 이 말씀을 반복적으로 이스라엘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다시 말씀드리면 너희 안에 있는 죄를 제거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없다. 죄가 거하는 곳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없다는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성결과 거룩을 지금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우리 속의 죄를 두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죄를 사랑하는 자는 결단코 사탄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66편 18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죄가 있는 그곳에, 죄악을 품는 그곳에 하나님의 응답과 승리가 없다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의 실패 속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 없는가를 한번 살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거룩하며 성결하게 섬으로 이 실패를 극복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이 실패의 이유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렇게 실패하였을 때 여러분 스스로 그 실패 이유가 무엇인가를 분석하면서 분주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뜻을 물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실패를 통해서 또 다른 깨달음을 얻게 하시고 그 실패의 문제를 제거하게 하심을 통해서 우리로 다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을 믿고 우리의 죄를 제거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전도서 7장 14절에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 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실패 가운데 이 곤고한 날을 보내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 자신을 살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장래의 일을 알지 못하는 스스로를 깨달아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실패의 원인을 분석하며 그것에 대해서 대책을 마련하는 것도 여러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영성의 사람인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원칙을 잘 세워서 모든 실패에서 돌이켜 그 실패를 극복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대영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실패하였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살피지 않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그 실패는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실패 앞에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묻고 그 앞에서 겸비하면 우리는 그 실패를 극복하고 우리는 성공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여호수아의 실패를 극복하게 한 노력이 여러분과 저의 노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무뎌진 이 마음과 신앙이, 이 영성이 다시 한번 예리하게 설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대영의 성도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실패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 앞에 먼저 나와야 하고 우리의 죄의 문제를 돌아보아야 함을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이 신앙의 원칙을 세워감으로 더욱더 하나님 앞에 형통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